그렇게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사람의 행동을 판단하거나 단죄할 수는 없지만 긴 안목에서 봤을 때 딱 그거 하나 있지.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나는 감동을 주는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 쾌감을 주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성공한 사람을 부러워하지는 않을 거야. 이제 그게 이제 내가 이제 30대 중반에 비교를 멈추게 됐지. 남과의 비교. 열등감이 사라져.
그럼 그게 어른이 됐다.
그치. 열등감이 있으면 애야. 사람의 욕망이라는 게 끝이 없거든. 1,000만 원을 모으면 1억을 모으고 싶고 1억을 모으면 10억을 모으고 싶고 이게 나중에는 막 경단위로 가도 계속 끝이 없어. 아, 어디까지 모으나 보자 이러고 계속 가. 그거를 이제 문학가들이 경고를 했지. 적당히 해라. <laughs> 그리고 네가 좀 욕망이 센 인간 같은데 넌 그냥 죽어. 너는 인간이 아니야. 이렇게 경고도 했어. 저런 건 인간이 아니고 저 못 고쳐 막 이런 얘기도 했었고 되게 잔인하게. 인간은 자신의 욕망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사람과 창피해야 하는 사람과 창피함이 없고 브레이크가 없는 사람으로 나뉘는데 이쪽 사람들은 그냥 가망이 없어 라는 결론도 많어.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
그것도 또 맞아. 그리고 보면은 현실적으로 쟤는 안 될 것 같아.
아무리 얘기해도
뭐 어쨌든 이런 생각을 해서 30살 중반부터 열등감이라는 거에서부터 자유로워졌어. 그거는 너무 행복했어.
열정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전만큼 열정이 없다. 그거 다음 주제로 할까요?
<laughs> 그럴까?
<laughs> 열정?
열정이란 걸 뭘 열정이라고 말하냐. 집착하고 많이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열정도 할 말이 너무 많아. 어렸을 때 20대 초반 중반까지는 열정이 진짜 과해가지고 작은 일만 맡아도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음, 음.
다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지금은 기회는 많은데 잡으려고 하는 것 같지 않아서.
근데 그게 결국은 얘는 예쁘고 얘는 노래 잘하고 얘는 운동 잘하고 얘는 잘 외우고 얘는 뭐 핸드폰 잘 만들고 이런 능력의 차이지.
음.
그런 걸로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다 어린애고 그때 필요한 게 열정이거든.
음.
열정은 결핍으로부터 나와.
맞아요.
열정은 집착, 중독의 다른 이름이야. 결핍이라는 거는 어차피 안 채워져. 결핍이 채워질 것 같아?
결핍이 또 심지어 또 많이 있었을 때가 열정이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음. 그치, 당연하지.
네. 소설 쓰는 사람들도 공지영 작가 아세요?
음, 알지. 유명한 사람이지.
진짜 그 무소의 뿔처럼 그거 쓸 때도 결혼도 되게 여러 번 하고 이혼하고 결혼하고 애도 되게 많이 낳고 이랬잖아요.
음, 음, 음,
그거 다 키우면서 그래가지고 그 결핍으로 썼대잖아요. 책을 몇 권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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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도 좀 어떻게 이렇게 쓰지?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이 아닐까.
음.
부족함과 결핍이 있어요.
결핍이라든지 뭐 열등감 이런 게 다 그 영감의 원천이긴 해.
음. 결핍을 얻으려고 가야 되나? 뭔가 <laughs> 캠프를 떠날 때가 오긴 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결핍 때문에 일부러 옛날 사람들은 막 뭐 산에 올라간다든지 뭐 이렇게 했었지.
그니까.
결국은 그렇게 되면은 결핍이 옳다란 말이 나오잖아.
아니에요?
결핍이 옳은가? 결핍은 부정적인 단어잖아. 야, 너 이게 결핍됐어. 너 사랑에 결핍됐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기분 좋아? 좋아.
기분이 안 좋지.
거봐, 기분 안 좋은데? 근데 결핍을 향해 떠나야겠어 라고 하는 거는 왜 스스로를 나쁜 곳으로 몰아넣어?
왜냐면 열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럼 이제 더 나아가면 그 생각을 해야지.
그럼 그 열정은 옳은 건가? 부끄럽지 않은 건가?
다음 시간까지 생각해서 올게요. <laughs> 그 열정과 결핍.
응.
와, 이거 진짜 큰, 이거 큰데?
예를 들어 남자잖아. 여자애를 너무 좋아해. 여자에 대한 결핍이 있어.
음.
그 옳은 건가?
아씨, 나쁘네.
그치.
<laughs>
응. 그 여자에 대해 잘 보이고 싶은 마음으로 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대학에 갔어. 그럼 나쁜 건가?
그거는 또 뭐가 정답이지?
아이, 그치. 그거는 이제 여기까지.
그거 고민해서 올게요.